메인비즈협회 회원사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대학교 김난도 교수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은 그동안 지루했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좀 어느 정도 진정되기를 바라는 그러는 희망의 한 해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그렇게 되면서 오히려 우리가 호랑이가 되느냐 또는 고양이로 주저앉느냐 하는 중대한 기로에 놓여있는 한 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. 사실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지만 경영 환경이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. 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의 역량을 강화하고 혁신을 거듭해 새로운 pivoting을 할 수 있다면, 예, 분명히 이천이십이 년을 호랑이의 한 해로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어, 그런 의미에서 우리 메인비즈협회 회원사 모두가, 어, 올해를 호-, 호랑이의 한 해로 만드는, 어, 대단한 성취를 기원하겠습니다. 메인비즈협회 화이팅!